문어님은 발 들어야지. 8개니까. 4개만 들어, 4개만. 특별히 4개만 들어. 갑자기 그걸 민다고? 아니, 밀 거면 왜 나오는 거예요, 그거는? 네, thank you고. <clears throat> 왜 안 때린다고 생각하는 거야? 난 때릴 건데. <clears throat> 구구님 아니고 얼빵님. <laughs> 아니, 왜 이걸 이렇게 바꿔놔갖고 또. 왜 어떻게 하겠다고요? 어떻게 하겠다고? 협포를 하고 밀라고? 저 마 때리고 갈게요. 양포를 죽이고 상을 살렸다.